유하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에투사입니다. 오늘의 버전은 포켓몬스터 인클레멘트에메랄드 버전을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오프닝도 이렇게 바뀌었어요. 갓게임인데. 자, 이 버전은 8월 달에 일단은 새로 업데이트가 된 버전이고 1.2.1 버전입니다. 자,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저도 이제 같이 시청자분들이랑 같이 봤는데 아직 게임은 플레이해보지 않았고요. 일단 이 버전은 에메랄드 버전인데 난이도가 좀 올랐고, 그 다음에 학습장치도 6세대 버전의 학습장치이고요. 그 다음 포켓몬 메가진화도 있고, 그 다음에 한 두세 가지 정도는 새로운 포켓몬들이 새로운 메가진화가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것도 있어요. 그 다이맥스 비슷한 막 그런 것도 게임 내에 보였던 것 같습니다. 그 캡처 보니까 일단은 뭐가 바뀐 버전인지 모르니까 너즐록이 챌린지 없이 그냥 한번 찍먹 해보겠습니다. New game Hi sorry to. 자, 에메랄드 버전 가보리 맨 처음에 나오고, 남캐니 여캐니? 당연히 여캐. 이름은 애순이로 갑니다. 결정. 오케이. 자, 이제 너만의 이야기가 시작된다. 포켓몬 세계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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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너 잠깐만. 아, normal hard challenge. 와, 모두 정할 수 있네. 일단은 처음이니까 노멀 해봅시다. 처음이니까요. 처음이니까 노멀 해보겠습니다. 오, 처음에 시작할 때 난이도를 고를 수 있어. 레전드. 옵션 들어가 보자. 오, 야, 이야기 속도 안정에도 빠르기로 돼있네. 개쩌는데? 애순이 25,000원 가지고 있고. 자, 오른쪽 나가면 애순이, 자, 이쪽으로 와. 자, 집으로 들어갑니다. 네! 감사합니다. 뭐지? 족버건가? 뭐지? 족버건가? <clears throat> 잠깐만, 족버건가? 루찐이 감사합니다. 잠깐만, AA 해봐. 자, 여기서 difficult 정하는, 퀄리티 정하는 거 노멀로 정하고, 그 다음에
강아지 포켓몬 키우면 1,004,121.
자, 가볼게요. 됐다! 아, 됐다! 뭐야, 살짝 족보가 있었는데 다시 됐습니다. 네. 자, 시간 10시 5분으로 맞춰놓은 다음에, 자, 그 다음에 내려갑니다. 아, 이게 A 버튼 연타하면 안 된다고 써져 있었어요. 그쵸? A 버튼 그 집에 들어갈 때 A 버튼 연타하면 안 된다고 써져 있었어. 조심해야겠네. 자, 위로 올라간 다음에 여기, 자, 말 걸면, 자, 라이벌도 들어옵니다. 아니면 이름 AA 된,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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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해보자. 다시 해보자. 뭐라고? 로드. 찻. 자, 위로 올라. 아, 여기 우리 집이고. 자, 왼쪽으로 올라가서, 자, 친구 집. 자, 위로 올라가서. 아니, 초반만 그렇다 했어. 초반만. Hey you, who are you? 넌 누구니? 뭔가 선택지가 많았는데?
칸토 지방. 뭐야 이거는? 자, 이거 지방 이름이잖아요. 성도 지방 막 이렇게 알로라 지방까지. 아, 스타팅 정하는 거구나. 아, 오케이. 자, 1세대, 2세대, 3세대, 4세대, 5세대, 6세대, 7세대 알로라까지. 스타팅 지방 정하는 거. 스타팅 포켓몬 중에 제일 나은 게 개굴닌자. 개굴닌자 6세대 칼로스 지방. 아, 개굴닌자 말고. 아, 너즐록 아니니까 리자몽 갈까? 리자몽? 리자몽 가자! 아, 리자몽 많이 했네. 아, 넌 너즐록이 아니잖아. 와, 꼬부기 형님! 아, 꼬부기 형님 어서오세요. 아니, 킵이 없으시네. 킵 해드릴게요. 아, 팬닉이 이번에 바뀌었어요. 리자몽 너무 많이 키움? 근데 너즐록 아닐 때 키워야 되지 않나요? 너즐록일 때 리자몽 안 키우잖아요. 인정? 가자! 자, 다음에 아이템 얻어놓고. 뭐야? 아, 이거 몬스터볼. 자, 다음에 친구. 자, 위로 올라간 다음에, 아, 이거는 꼬부기 가야겠다. <laughs> 자, 올라가서. 아니야, 사실 꼬부기 형 리자몽 좋아해. <laughs> 리자몽 갑니다. <laughs> 사실 꼬부기 형 리자몽 좋아해요. 리자몽 간지예요. 자, 올라가서 파이리를 고릅니다. 자, 지글지글이. 자, 알키, 아, 자, 불꽃세례. 다음 불꽃세례. 자, 마무리 경험치 올라간 다음에 AAA. 자, 다음에 말 걸고 포켓몬 파이리 받습니다. 자, 이제 라이벌 싸우러 가봅시다. 자, 101번으로. 야생 포켓몬도 전설의 포켓몬 말고 거의 다 나온다고 했거든요, 설명에. 자, 경험치. 그다음 포켓몬. 자, 불꽃세례 위를 올려둔 다음에 메가진화 있다고 했어요. 그럼 얘도 메가진화 가는. 오, 뭐야? 포켓몬 센터 뭔가 바뀌었다. 난 방금 뭐 아이템 줬는데요? 포켓몬 센터에서? 이거 줬어요. 포케바이탈? 뭐야? 프로텐트 메디 뭐야? All 포켓몬? 어? 뭐지? 또잉? 오잉? 뭐지 이거? 포켓몬 다 치료해주는 건가? 싸운다. 불꽃세례. 불꽃세례 경험치 레벨 6? 어, 아닌데? 뭐지? 자, 올라가서 치료 한번 합니다. 자, 다음에 내려가서, 자, 위로 올라갑니다. 자, 일단은 상점은 아직 바뀐 게 없겠죠? 오! 오! 멘탈 허브, 레드카드, 그 다음에 배터리. 오! 레드카드. 오, 뭐야? 상점에서 배틀용 아이템을 팔아. 나대양아 어서오세요. 여긴 뭐지? 와, 기술 짓기, 기술 다시 배우기. 이름 잠깐만. New move. 오, shit! 리너 new move가 뭐야? 그 다음에 닉네임 바꾸기. Holy shit! Welcome 사러 왔다. 아, 여기 상점 여기 있구나. 아, 포켓몬 센터 안에. 홀 레전드. 헐, 뭔가 벌써 완성도 높아 보인다. 저거 필드에서 포켓몬 치료하는 건데 한번 쓰고 나면 포켓스에서 충전해야 된대요. 아하, 충전 어떻게 하죠? <laughs> 충전 어떻게 하냐?
충전 어떻게 해? 자, 위로 올라간 다음에, 자, 다음에 103볼. 필드에서 포켓몬 한번 치료할 수, 오, 야, 이거 잘하면 너즐록 챌린지 재밌을 수도 있겠는데? 자, 레벨 7. 일단 한번 클리어 한 다음에 너즐록은 나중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가서, 자, 일단 말 걸면 싸웁니다. 포켓몬 레벨 7짜리. 자, 레벨 7짜리? 난이도 좀 올랐네. 1.4 올랐네요. 잠깐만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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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할키기. 아, 잠깐. 아, 오케이, 괜찮아. 예, 예. 자, 경험치 좀 올리겠습니다. 싸발. 자, 블루. 자, 불꽃세례. 난 불꽃세례. 자, 마무리 경험치. 자, 내려가서. <clears throat> 자, 오른쪽 가서 싸웁니다. 지그지그 레벨 2짜리. 약간 참신해. 레벨 8 연막 배웠다. 자, 다음에 불꽃세례. 레벨이 많이 올랐네. 자, 싸운다. 불꽃세례. 포켓몬도 많이 나오고. 자, 다음 싸운다. 아직 내비 아직 안 얻었어요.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어요. 자, 다음 포차나. 레벨 9 정도까지만 올린 다음에 갑시다. 자, 싸운다. 불꽃세례. 경험치. 근데 꼬부기 형 되게 오랜만에 들어오셨어. 형님 잘 지내시나요? 경험치 올라가고. 다음 그거 투샤님 레벨업 하면 똑같이 up하는 것 같은데? 레벨업 하면 뭐가 똑같이 up해? 레벨 10으로 올랐다. 나 결혼하고 못 들어와. 와, 결혼하셨어요? 아, 형님 축하드립니다. 결혼하셨는데 왜 저 안 불러주셨어요? <laughs> 싸운다. 할키기. 할키기. 자, 마무리. 자, 경험치 올라가고. <clears throat> 싸운다. 자, 할키기. 아, 루찌니 감사합니다.
귀요미송.
1 더하기 1은 귀요미. 2 더하기 2도 귀요미.
꼬링크 키워줘.
자, 다음 내려가서, 자, 다음 위로 올라가 치료만 한 다음에 3 더하기 3은 귀요미. 4 더하기 4도 귀요미. 5 더하기 5도 귀요미. 6 더하기 6은 귀요미. 감사합니다. 미션 그저께 했습니다. 까비. 아, 까비요. 그저께 했어요. 레벨 11 찍은 다음에 이제 갑시다. 이제 뚜자는 귀여워. 꼬링크 키워달라고? 꼬링크? 아, 꼬링크? 그래, 기분이다. 이따가 잡을게요. 자, 다음에 도망치다. <laughs> 그렇게 정립된 거 <laughs> 언제 쓰냐? 자, 올라간 다음에, 자, 말 걸면 싸웁니다. 자, 싸운다. 할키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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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 어? 아니, 설마! 아, 레벨 스케일링이야? 아, 설마. 아, 레벨 똑같이 되네? 아니, 이러면 어떻게. 이거 올라간다는 게 이거구나. 자, 올라가서 일단은 울음소리 한번 해볼게요, 다시. 자, 싸운다, 울음소리. 그 다음에 싸운다, 울음소리. 그 다음에 싸운다, 할퀴기. 남 할퀴기. 상체가 없었어. 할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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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퀴기.
아, 이거는 약간 좀 안 맞는 버전이지 않나. 아, 상징 팔았구나, 상처야. 아, 맞네. 그 포켓몬 센터 연막. 아, 이거는 약간 안 맞지 않나. 울음소리, 울음소리. 아, 오케이. 상처약 사겠습니다. 사러 봤다. 아니, 왜 노멀인데 레벨 저거를 해놨지? 왜 노멀인데? 왜 그랬지? 그 다음에 올라가서 하하 크흠. 자, 내려간 다음에 싸웁니다. 다시 싸운다. 일단 울음소리, 그 다음에 연막, 그 다음에 연막, 이 연막, 그 다음에 울음소리, 그 다음에 울음소리, 그 다음에 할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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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일단 컷. 자, 1320원. 상창 안 쓰고 일단 컷. 자, 다음에 내려가려고 하면 말 걸고, 다음에 내려가서, 자, 여기서 말 걸면 포켓몬 도감 얻어놓습니다. 자, 도감 얻어놓고 갑시다. 자, 그러면 엄마가, 자, 낡은 낚싯대를 줍니다. 101번으로. 크흠. 아, 이러면 중요한 NPC들은 다 레벨 저렇게 높아져 있는 건가? 내가 가진 포켓몬 중에 제일 레벨 높은 포켓몬? 하... 이걸로 너즐록은 못하겠다. 예, 너즐록은 못하겠어요. 여기 상점을 들어가야겠다. <clears throat> 자, 몬스터볼을 10개 삽니다. 자, 다음에 10개 더 사자. 10개 더 사놓고, 자, 올라가서 칠한 한 다음에, 아니, 꼬링크 안 간다. 이거 깰라면 좀 포켓몬 좋은 애들 잡아야 되네요. 자, 레벨 12. 자, 용의 숨결 배우고 싶다. 오, 뭐야, 용의 숨결 벌써 배워. 싸운다. 용의 숨결 개꿀. 난 불꽃세례 컷. 개꿀. 가자. 아니, 나는 근데 저게 참, 참, 참 별로인 것 같아. 너즐록에서 할 수가 없잖아. 레벨 13. 그 다음에 메탈크론. 오, 벌써 기술을 많이 배우네요. 메탈크론 일단 배우게 하고. 아, 버그도 많다. 아, 다른 버전 하자. <laughs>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에투샤입니다. 오늘의 버전은 포켓몬스터 가디안 어드벤처 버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버전은 언제 개조가 완료될지 8월 15일날, 2021년 8월 15일 오늘 기준으로 2주 전에 완성이 된 가디안 어드벤처 1.2 버전입니다. 1세대부터 8세대까지 포켓몬 다 나온다 했거든요. 일단은 애순이로 갈게요. 애순이로 결정합니다. 그 다음에 라이벌 이름은 에투샤로 결정합니다. 뾰롱. 이게 가디안 어드벤처가 <laughs> 일단은 시작이 가디안이네. 이야기에서 또 빠르게. 레전드. 트레이너 카드 없나?
<laughs> 레전드. 자, 내려가서, 뭐야? 엄마가 아니야? 아, 아빠네. Dad. 여기 신기하게 아빠네요. 시작이 기반이 파이레드 기반인가? 자, 올라가려고 하면 오박사님이 포켓몬을 한 마리 줍니다. 내가 포켓몬인데. 얘는 불의무음이야. 뭐야, 얘는 불의무음이야. 랄토스! 난 불의무음 중에 고를 수 있네. 랄토스로 가보겠습니다. 어? 포켓몬 랄토스 트레이스 홀리. 자, 내려간 다음에 싸웁니다. 프리몸 싸운다. 이게 뮤직 60짜리가 이게 무슨 기술이지? 차밍크라이. 차밍크라이가 뭐지 원래? 자, 레벨 6 염동력 배웠다. 자, 얻어놓고 포켓몬 페어리 타입도 추가되어 있습니다. 염동력. 그 다음에 차밍크라이. 자, 배워놓은 다음에 아빠한테 말해서 치료 한번 합니다. 아, 차밍보이스요? 차밍보이스 원래 위력 50 아니야? 자, 싸운다. 오, 얘 암흑가고 지나는 애. 자, 다음에 오! 그 다음에 맞아. 이 버전 자작 포켓몬 있다 했어. 페이크몬. 페이크몬 새로 나왔다 했어요. 1세대부터 8세대까지 포켓몬 나오고 그 다음에 자작 포켓몬까지 있다고 합니다. 자, 올라가 치료한 다음에 내려가서 다음 여기 올라가면 오박사님 물건 받아놓고 그 다음에 내려가서 전해줍니다. 싸운다. 자, 다음 마무리. 자, 다음에 내려가서 도망. 근데 잠깐만, 이거 꺼내기 전에 이쁜 거 같은데? 오, 뒷모습 이쁜데? <clears throat> 가능. 자, 마무리 경험치. 그 다음 내려갑니다. 도망치다. 자, 내려가서 자, 오른쪽으로. 어지럽다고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자, 맑으면 포켓몬 도감 얻어놓습니다. 자, 다음 가보자. 약간 별론가? 약간 반응이 안 좋네. 약간 별로인가 본데? 도망치다. 에바라고요? 허허. 스트라이크님 한 개 서명 감사합니다. 자, 22번으로 여기 나오는 포켓몬. 와, 1레진! 그다음 여기서 라이벌이랑 싸웁니다. 일단 회색시티까지 한번 찍어 먹어봅시다. 회색시티까지. 자, 레벨 8로 올랐다. 아, 죽을 듯? 앙싸발. 오케이. 오케이, 난, 오케이, 오케이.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자, 내려가서, 자, 올라갑니다. 자, 포켓몬 잡는 법 가르침 받고요. 자, 다음에 내려가서 가봅시다. 찻! 상체약. 자, 다음에 올라간 다음 사러 왔다. 나의 몬스터볼 상체약을 4개 사요. 그 다음에 내려가서 라이벌이랑 좀 이따 싸우고 2번으로 올라가 봅니다. 일단은 웅이까지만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얘 한번 잡아보자. 궁금하다. 투샤 친구가 넷플릭스 DP 받냐고 물어봤는데 순간 포켓몬 하다가 개족당했다고요? 왜? DP가 부끄러워?
자, 이거 배우지 않고 다음. 근데 무슨 컨셉인지 모르겠네. 그래서 가디안이 무슨 컨셉인지 모르겠네. 자, 도망치다. 그 다음 도망치다. 일단은 아까 전에 그 자자 포켓몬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안 나와. 갑자기 안 나와. 꼬레만 나와. 뭐야, 갑자기 안 나와. 찻, 안 나와. 자, 내려가서 자, 1. 레벨 3짜리 캔겐. 캔겐? 뭐지? 왠지 생긴 게 노멀 비행이나 전기 비행처럼 생겼는데요? 자, 몬스터볼. 오케이, 잡아놓습니다. 바위 비행인가? 그럴 수도 있겠다. 아, 노멀 비행이네. 레벨 5짜리. Shed Skin. Heal the body by shading. 그 다음에 몸통 박치기 위로 50짜리 가지고 있고, 달콤한 게 가지고 있고, 자, 그러면 위로 올라가서 일단은 회색시티 가볼게요. 얘 한번 키워볼까? 도망치다. 자, 두 번째로, 맨 첫 번째로 올린 다음에 상록숲 들어갑니다. 싸운다. 몸통 박치기 쩔어줘야겠다. 자, 싸운다. 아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한 다음에 가자. 약간 재미가 없는데요? <laughs> 무슨 컨셉인지 모르겠네. 그냥 파이레드 버전 같은데? 약간 재미가 없는데요? 그쵸? 님들도 약간 느끼시나요? 너도? 나도? 그치. 그치. 아, 일단 회색시티까지 일단 가보자. 거기서 재밌어질 수도 있잖아. 아직 그 초반이니까. 예, 레벨 10. 아직 모르는 거야. 자, 다음 왼쪽으로. 자, 내려가서 자, 위로 이렇게 가볼게요. <clears throat> 회색시티 가면 무슨 컨셉인지 확실하게 나올 수도 있어. 맞아. 아직 모를 수도 있어. 자, 다음에 도망, 남, 도망, 남 올라가서 싸웁니다. 자, 일단 잡아놓고 그 다음에 위로 도착. 자, 회색시티 도착했어. 일단 개체값도 없고, 컨셉이 똑같은데? 그냥 파이레드 버전인데? 단골 레벨 8짜리. 똑같은데. 레벨 11. 그다음 160원. 자, 일단 관장 보겠습니다. 네, 관장 레벨이 올랐는지 아니면 뭐 포켓몬이 바뀌었는지 웅이랑 한번 싸워볼게요. 가디안의 모험. 뭐 스토리가 바뀐 것도 아니고. 레벨 12짜리 암나이트 포켓몬 바뀌었네요. 레벨 12짜리 난이도 올랐고. 네, 잘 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에투샤입니다. 오늘 할 버전은 포켓몬스터 파이레드 리프그린 플러스 버전인데 뭐가 바뀌었는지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일단은 6월 3일날에 개조가 완료된 버전입니다. 1.1.3 버전이고, 자, 여기 보시면 일단 한글로 바꿔드릴게요. 자, 이거는 파이어레드와 리프그린 모드 포함합니다. 그 다음에 easy mode, challenge mode가 있고요. 내장된 너즐록 규칙 집합, 너즐록 챌린지가 게임 안에 있어요. 레전드. 한번 플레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여기까지만 읽어보고 뭐가 바뀌었는지 게임을 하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켓몬 파이어레드 너즐록 challenge new game. 파이레드로 하겠습니까? 리프그린으로 하겠습니까? 오, 개좀 뭐 차이가 있나? 리프그린 가보자. 자, 리프그린으로 해보고 오박사님이 처음에 보이고, 그 다음에 니드는 암컷 남키로 한 다음에 이름은 ATS로 간만에 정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라이벌 이름은 BTS로 갈게요. BTS. 자, 결정. 오케이. 에투샤 시작. 자, 옵션에 이야기 속도 빠르게. 난 battle on. 너즐록이랑 이런 거 어떻게 정하지? 너즐록 이런 거 어떻게 정하지? 나 세이브 한번 한 다음에 껐다 한번 켜볼게요. 껐다 킨 다음에 여기서 정하나? 여기다. 여기서 키 세팅 게임 리프그린 버전 정할 수 있네. 여기서 정할 수 있고, normal mode, challenge mode, easy mode. 일단 노멀로 갈게요. 너즐록 on. 너즐록 on 했어요. 오, 너즐록이 세 번째 있죠? 헐, 너즐록 on 했어요. 이러면 너즐록이 on 된 건가? 자, 내려가봐. 그럼 어떻게 되는 거지? 자, 내려가서 그러면 위로 올라간 다음에, 자, 여기서 포켓몬 보겠습니다. 일단 한 마리 얻겠습니다. 일단은. 자, 이상해씨, 그 다음에 꼬부기. 일단 파이리 일단 가볼게요. 파이리. 자, 파이리 간 다음에 내려가서 싸웁니다. 꼬북꼬북. 자, 싸운다. 울음소리. 너무 신기한데 너즐록이 자체 내장이 돼 있다고? 마무리 경험치 레벨 6으로 올랐다. 80원 얻어놓습니다. 그 다음에 엄마한테 말해서 7한번 합니다. 7한번 한 다음에 내려가서, 자, 너즐록이 되는지 한번 볼게요. 꼬리 레벨 3짜리. 아직은 괜찮은 건가? 자, 아직은 몬스터볼이 없으니까 아직은 괜찮은 건가? 자, 얘도 할키기. 마무리 경험치 레벨 7. 불꽃스레 배웠다. 그 다음에 도망치고, 이것도 도망키 자동으로 지원하네. 자, 올라가 7한번 한 다음에 내려가서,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올라가서 오박사님 물건, 자, 받아놓고, 아직 몬스터 아직 안 팔죠? 예. 자, 그 다음에 내려가서 도망. 그 다음에 밑으로, 자, 올라간 다음에, 자, 오박사님한테 말하면 포켓몬 도감 얻어놓습니다. 아니, 너즐록이 자체적으로 지원한다는 게 포켓몬을 한 마리밖에 못 잡나 그러면? 죽으면 놓아주고? 와! 99 밑에 보여? 1? 생겼어, 뭔가. 99 밑에 1이라고 생겼어.
불꽃세례. 가방, 몬스터볼. 찻, 1이라고 보여. 그럼 또 보이면? 잡았다 뜨네? 불꽃세례. 그 다음에 불꽃세례. 경험치. 왜 99밖에 안 떠? 99. 99 말고. 99 말고. 99 말고. 저 카톡 안 읽은 거라고요? 아니 왜 99밖에, 아! 99만 뜨네! 아, 아니구나. 꼬레. 다른 거 뜨네요. <laughs> 네. 다른 거 뜨는데 못 잡나? 못 잡나? 못 잡나? 자, 여기서 포켓몬 할퀴기. 그 다음에 가방, 몬스터볼. 아, 잡을 수 있는데요? 와, 갓게임이다! 와, 갓게임이야! 와, 레전드! 와, 바로 죽네! 와, 갓게임인데? 헐, 레전드! Holy! Holy shit! 자, 22번 도로에 나오는 맨 첫 번째 포켓몬 꼬렛입니다. 자, 꼬렛도 한번 잡아볼게요. 할퀴기 22번 도로 1이라고 뜨네요. 자, 가방 몬스터볼. 헐, 레전드. 꼬렛. 헐, 레전드. 와, 너즐록 자체. 갓게임이지, 너즐록이 자체인데. 칠 한번 한 다음에, 자, 위로 올라가서, 그러게 중복은요? 자, 할퀴기 불꽃세례. 헐, 개점. 자, 레벨 8. 1등 거는 무조건 잡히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어. 자, 위로 올라가면 2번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2번으로. 중복 궁금하다. 자, 다음에 아이템 얻어놓고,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가서, 자, 2번으로에 나오는 맨 첫 번째 포켓몬. 중복 떴어요. 그러면요, 몬스터볼. 중복 떴어요. 몬스터볼. 잡아놓은 다음에 다른 애 잡으면 99 중복 중복 캐타뼈. 아, 이러면 안, 중복 허용인가 보다. 중복 허용인가 본데? 아니면 로드에서 만약에 얘를 안 잡았어. 중복을 만약에 안 잡았어. 중복을 안 잡았어. 만약에 중복을 안 잡았어. 중복을 안 잡았어. 아예 로드에서 아예 안 잡은 상태임. 1! 아, 중복에 도망치면 되네. 아, 네. 안 잡으면 되네요. 도망치면 되네. 그리고 우리는 중복 없는 룰이기 때문에 도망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얘를 잡아볼게요. 자, 몬스터볼. 홀리 쉣! 안 잡으면? 와, 개쩐다. 그러면 기절도 시켜볼까? 기절하면 어떻게 되지? 기절해보자. 기절해보자, 기절. 기절하면 어떻게 돼? 기절. 그 다음에 싸운다. 치료하면 되잖아. 치료하면 되잖아. 기절하면. 자, 내려가서 치료 한번 해보겠습니다. 치료. 네, 그러면? <laughs> 헐, 갓게임이잖아. 헐, 개신기하다. 아예 치료할 때도 3개밖에 안 돼. 죽었어, 진짜로. 진짜 죽었어. 헐, 쉣. 놓아줘야 돼요. 맡긴다. 아니, 맡겼다가 다시 데려오면? 그럼 치료되잖아. 와, 개쩐다. 헐, 진짜 죽었어. 놓아준다. 헐. 자, 올라가 치료합니다. 헐, 개쩜. 자, 그러면 위로 올라가서 2번으로. 헐, 너무 신기한데? 자, 그러면 위로 올라가서, 자, 상록숲에 나오는 맨 첫 번째 포켓몬도 보겠습니다. 캐터피 중복. 중복. 그 다음에 단대기는 중복은 아닌데, 아, 우리 룰에서는 중복이죠. 우리 룰에서는 중복이에요. 예. 자, 다음에, 아, 아까 단대기도 1이라고 안 떴잖아. 1이라고 뜨네. 여기도 중복이라 나오네. 싸운다. 몸통 맞치기. 몸통 맞치기. 아, 이거 랜덤만 되면 재밌는데. 아, 랜덤만 되면 재밌을 텐데. 아, 너무 아쉽네. 아, 랜덤이 안 되는 것 같아. challenge mode, normal mode만 되고. 아, 랜덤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아, 1등거 잡으면 1, 다음에 1 안 떠요. 아하, 아쉽네. 아, 1등거 안 잡으면 글쎄 궁금하네. 랜덤만 되면 완벽한 갓게임인데. 랜덤 진화 1.23의 노중복 개조는 유일한 듯. 죽은 포켓몬 서브해놓고 치료하면 자동으로 놓아주게 되는 것 같다고요? 서브해놓고 치료하면, 아까 치료했잖아. 서브해놓고. 아까 두 번째 놓고 치료했는데요? 차맨더 싸운다. 불꽃세례. 자, 레벨 9, 그 다음에 72원 올려준 다음에, 아니, 죽여보자. 죽인 다음에, 그 다음에 서브해놓은 다음에 치료했잖아요. 아니요, 서브해놓고 치료했었잖아요. 두 번째 놓고. 봐봐, 새끼야. 아니, 방송 보고 있어요? 자, 올라가서, 자, 다음 가봅시다. 자, 다음에 싸운다. 다음에 도망. 아니, 두 번째 놓고 치료했었어요. 싸운다, 불꽃세례. 다음 불꽃세례. 그 다음 레벨 10. 다음 불꽃세례. 근데 랜덤이 안 돼서 재미가 없다. <laughs> 그치? 약간 찍어먹기는 랜덤 한번 해보자. 랜덤을 해보면 되잖아. 랜덤 해봅시다. 자, 시청자가 만들어준 랜더마이저 갓게임 켜볼게요. 아, 되나? 아, 제발 되나? 포켓몬 어딨어? 여기 있다. 플러스. 제발! 아.